불장의 그날까지 함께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현무입니다. 방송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종목에 이미 물려있거나 투자를 위한 진입 시점이 궁금하신 분들만 계실 것 같지만 의외로 세력들도 모니터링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 기본적으로 방송할 때는 고급 정보가 있어도 방송상으로는 공개하기가 어렵습니다. 확 다 공개하면 더 이상 정보로서 가치가 있다 하기도 어렵겠죠. 종목에 대한 정보나 그 이슈 같은 거, 그리고 정보를 해석하는 진정한 기술 이런 거는 공일공 사사육공 팔사팔팔 문자로 현무 주시면은 저희가 불장의 그날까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방송을 조금 늦게 보시더라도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일봉으로 진행 중입니다. 긴 하락장에 아픈 계좌 하루빨리 팔팔한 수익 계좌로 전환하시고 매일매일 수익 실현하실 수 있도록, 사실 투자라는 게 진짜 벌어서 자기 통장에 입금이 되어야 그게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라이브 방송도 하고 짧은 시간봉 분석도 하면서 불장의 그날이 오면 멋지게 훨훨 날아갈 종목들로 포트폴리오 꾸미실 수 있도록 고급 정보와 더 좋은 분석으로 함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꾸준히 소통하면서 불장의 그날까지 든든하게 함께 가겠습니다. 자, 어느덧 십일월입니다. 올 한 해 참 힘든 투자 많이 하셨는데요. 십일월이 되면 이제 슬슬 배당주에 대한 생각도 많이들 하실 텐데요. 올해 또 금리 자체가 많이 올라가면서 최근에 금융주들의 실적이 좋다라는 뉴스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올 이제 두 달 남은 이천이십이 년 배당을 위해서 준비해야 될 주식 한번 소개해 볼 텐데요. 오늘 보실 종목은 우리금융지주입니다. 우리금융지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이 퍼센트 내려가서 만 천육백 원에 마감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올 초에는 한 만 이천육백 원 정도 시작을 했던 주식인데 오늘은 만 천육백 원으로 마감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금융지주 일봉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배당을 받기 위한 최적의 진입 타이밍이 언제인지를 한번 기술적 분석을 해볼 텐데요. 현무 트레이더와 함께 방송을 통해서는 기술적 분석을 하시는 거고요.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는 이 차트의 흐름과 그리고 에너지가 어디에 쌓여 있는지, 그리고 세력이 어느 쪽에 집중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추세라든가 에너지의 방향 이런 거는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확인을 하는 거고요. 그러나 여러분께서 많이들 들으실 텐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들으시는 말 중에 하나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는 말을 많이 들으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세력이나 주포 같은 경우가 항상 뭔가를 준비를 하지만 그 준비를 하는 거 자체는 차트상으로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게 어느 시점에 빵 하고 터질 거다, 그런 트리거가 되는 고급 정보나 이슈, 뉴스 같은 경우에는 공일공 사사육공 팔사팔팔 문자로 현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금융지주의 일봉을 한번 분석해서 최적의 진입 타이밍이 언제쯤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 한 해 어, 흐름 자체가 나쁘지는 않았던 게 보시면은 상승, 하락, 상승, 파동을 만들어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상승, 하락, 다시 상승, 파동을 만들어주면서 계속해서 이 종목이 관리를 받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줬습니다. 다만 이쪽에서 한번 크게 내리꽂으면서 이제 이쪽에서 한번 크게 내리꽂으면서 뭔가 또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흐름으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식으로 이제 이평선의 배열이 어그러졌을 때 크게 한번 떨궈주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판을 새로 짜는 그런 모습 보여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최적의 진입 타이밍을 잡으면서 언제 들어가는 게 배당을 가장 잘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으세요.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저점을 찍어줬고요. 이쪽에서 저점이 나오는 거를 한번 살려줬고요. 그렇다면 십이월 배당 기준일 이전에 언제쯤 매수 타이밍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올해, 어, 올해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 아, 문자 감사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채널에서부터 여기까지가 가장 종목이 좀 건강하게 움직였다라고 봐야 되는 구간이고요. 사실상 여기까지 떨궈주면서 이제 뭔가 새로 만들어 보겠다라는 거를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최저가 자체는 여기였고요. 이제 내려와 있는 채널상에서는 이쪽이 이제 중심값이 되었고요. 어, 여기가 단기적으로 저항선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 차트를 이제 우리가 이제 내려와 있는 이 구간에서의 차트를 한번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쪽 자리에 긴 장기 이평선이 지나가면서 저항선이라고 확실하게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는 단기 이평선 흐름 자체가 어, 이렇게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하면서 여기에서 이제 또 하나의 채널을, 박스권 채널을 만들어 가고는 있습니다. 다만 현재 에너지 자체가 조금 하방을 가리키면서 다시 충전을 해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렇다면 음, 자, 이쪽 선에서 그리고 이쪽 선에서 저항과 지지가 다시 하나가 더 생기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는 살짝 눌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면 요 라인의 지지를 받을 것이냐, 아니면 요 라인 밑으로 한번 또 내려와서 요런 모습 보이면서 꼬리를 만들어 줄 것이냐, 아니면 요 라인까지 다시 한번 터치를 할 것이냐, 그 부분이 이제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내용으로 보겠습니다. 에너지 자체는 아직 하방이에요. 하방 에너지가 아직 남아있는데 여기 자체가 지금 작게나마 정배열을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매수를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꼬리가 한 번 더 만들어주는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렇다면 이 라인에서 아래쪽으로 살짝 열어주고 내려올 때마다 매수를 하시면서 에너지가 방향이 돌릴 때까지 지켜보시면서 분할 매수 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하지만 에너지 자체가 이제 사후 내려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요 라인까지도 열어두고 크게 보고 매수를 하시면서 오히려 한 번 더 내려올 때마다 꼬리가 달리는 모습을 확인하시면서 매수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제 채널 자체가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올라왔었고요. 한번 내려왔었고 지금 주춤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에너지의 충전이 되는 모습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저 현무트레이더 이기는 주식에서 앞으로 또 계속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배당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배당을 받기에 가장 좋은 구간, 그리고 단기적으로 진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한타로라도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해주고 요 채널을 깨고 다시 한번 날아갈 수 있는 구간이 나오게 되면 또 한번 방송을 통해서 우리금융지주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우리금융지주 먼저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현재로서는 요 채널 안에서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 채널이 깨지고 꼬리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배당을 위한 매수 자리를 만들어줄지, 아니면 이 채널을 이 채널을 깨고 새롭게 상승하는 상승 파동을 다시 그려줄지, 에너지의 흐름이 언제 돌릴지 저 현무트레이더 이기는 주식에서 계속해서 우리금융지주 다루면서 최적의 매수 타이밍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장의 그날까지 함께 가겠습니다. 공일공 사사육공 팔사팔팔 문자로 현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현무 트레이더입니다.